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강경숙입니다. 저는 오늘 서이초 일주기를 맞아 학교 현장의 공교육 회복을 위해 5개의 법을 발의하기 위해 새로운 학교 네트워크, 실천교육 교사 모임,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좋은교사운동, 초등교사 노동조합, 특수교사 노동조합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실천교육교사모임 천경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전승혁 청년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좋은교사운동 한성준 대표님 오셨습니다. 가까이 와주세요. 초등교사 노조 정수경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초등교사 노조 고요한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특수교사 노조 장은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먼저 대표님들의 모두 발언을 듣겠습니다. 천경호 회장님.
실천교육교사모임 회장 교사 천경호입니다. 1980년대부터 교사의 직무 스트레스는 많은 학자들의 연구 대상이었습니다. 다양한 가정에서 자란 미성숙한 아이들을 마주하는 교사들이 겪는 일 중에는 보호자들이 겪는 다툼이나 별거, 이혼, 실직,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 등으로 아이들이 겪은 외상은 아이들의 삶에 큰 충격을 주어서 심각한 정서 및 행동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소득 격차가 커지고 이웃 간 교류가 줄어들며 가정 내 다툼이 커질수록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도 함께 커지고 높은 수치의 만성 스트레스가 갖가지 학교 안의 부적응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부적응 행동을 과학적 연구를 거친 증거 기반의 교육적 지도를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일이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사 모두를 위하는 일입니다. 오늘의 기자회견이 전문적인 연구를 토대로 한 가장 효과적인 생활 지도가 가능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법과 제도 마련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교직원노동조합 부위원장 전승혁입니다. 오늘 자리를 마련해 주신 강경숙 의원님과 함께해 주신 교원노조, 교원단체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우리는 2주 전 고 서이초 선생님의 일주기 추모식을 진행했습니다. 가슴 아픈 추모와 함께 교원단체, 여야 교육위 국회의원 모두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법과 제도 개선에 나가겠다고 약속하고 다짐하였습니다.
지난해 교권 5법이 통과되어 일정 부분 개선이 되었지만 학교 현장의 많은 선생님들이 교권보호가 아직 구호에 그치고 있고 변화를 체감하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공교육 회복을 위해 이제 선언적인 법안에서 현장 밀착형 법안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학생들의 학습권과 교사의 교권을 보호하기 위한 구체적인 법안이 필요합니다. 지난 1년을 거치며 교원단체는 다음과 같이 요구해왔습니다. 첫째, 분리지도 및 학생생활지도가 문서상 제도로만 남지 않도록 인력과 예산을 확보해야 한다. 둘째, 교육활동 중 발생한 안전사고에 대해 교사에게 무한 책임을 물어 교육활동을 위축시키지 않도록 해야 한다. 셋째, 교권의 개념을 정립하고 교원의 학생 교육과 지도 권한을 명확하게 해야 한다. 넷째, 학교폭력 업무로 인한 학교 사법화 문제와 교권 침해에 대해 대책을 마련하여야 한다. 다섯째, 갈수록 심각해지는 교원의 정신건강 지원을 위한 체계적 조치와 예산 마련이 필요하다고 얘기해 왔습니다. 오늘 강경숙 위원님께서 발의하시는 공교육 회복 5법을 지지하며 현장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법안 연구와 제도 마련에 노력하고 교원단체와 여야 국회의원들의 협력으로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교사운동 공동대표 한성준입니다. 서이초 일주기를 지나며 현장 선생님들께서는 제2의 서이초, 제3의 서이초가 다시 일어나도 전혀 이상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권보호 5법을 뒷받침해야 될 교육 조치들이 교실 현장까지 와닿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육부는 민원에 대해서 개인이 아닌 기관이 담당하겠노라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기관이라고 대표되는 학교 민원 대응팀은 그저 문서상의 조직일 뿐입니다. 분리학생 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게 분리를 해도 분리학생들의 행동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분리학생들에 대한 지도와 이를 지원하기 위한 체계들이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강경숙 의원님을 비롯한 교원단체, 교원노조들이 뜻을 같이해 공교육회법 5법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 법안들이 교권보호 5법을 뒷받침하고 학교를 보다 안전하고 신뢰로운 배움터로 만드는 것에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분리학생들의 생활지도를 위한 인력과 예산이 확보되고 교육활동 중 안전사고에 대한 부당한 책임이 교사들에게 더 이상 부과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발의하는 법안들에 대한 국회 차원의 숙의와 사회적 지지가 이어져서 학교 변화를 실제적으로 추동해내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초등교사 노동조합 위원장 정수경입니다. 2023년 뜨거운 여름, 전국의 교사들은 매 주말마다 종각, 광화문과 국회의사당 앞에 모여 교사는 가르치고 싶다, 학생은 배우고 싶다 외쳤습니다. 7개월의 시간 동안 13회의 집회, 총 80만 교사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왜 우리 교사들이 가르칠 수 있게 해달라 절규하게 되었을까요? 법을 악용하는 학부모와 학생들이 급증하여 가르칠 수 있는 교사들의 손발이 꽁꽁 묶이고 있는데도, 또 많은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박탈되고 있는데도 정부도 국회도 법과 제도 개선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 주어야 할 법과 제도가 오히려 교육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져 왔기 때문입니다. 2023년 겨울 국회는 우리 교사들의 절규에 드디어 답을 했습니다. 교권보호 5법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교육 현장에선 체감하는 변화가 미미합니다. 왜 그럴까요? 실감나는 변화를 이끌어낼 만큼 현장성 있는 법과 제도 개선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교사노조연맹이 2024년 5월 스승의 날에 실시한 설문에 의하면 현장 교사의 78%는 교권보호 관련 법 개정 이후에도 학교의 근무 여건은 좋아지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최근 1년간 정서적 아동학대 고소를 걱정해 본 적이 있다고 응답한 교사가 84%, 수업을 방해하는 학생 때문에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고 응답한 교사가 77%, 수업 방해 학생 분리제도가 잘 운영되지 않는다고 응답한 교사가 61%였습니다. 교사들에게는, 교육 현장에는, 교실에는, 그리고 우리가 키워나가야 할 아이들에게는 더더욱 촘촘한 교육법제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교사가 소진되는 교실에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할 수 없습니다. 교사는 아이들을 지키고 교육을 지키고 사회를 지키고자 합니다. 아이가 안전한 학교에서 바르게 자라 행복한 어른으로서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교사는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교사의 회복은 공교육의 회복입니다. 공교육의 회복은 아이들의 건강한 자람입니다. 오늘 발의되는 공교육 회복 5법을 통해 교사가, 교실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보다 안전한 미래와 행복한 미래를 맞이할 수 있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특수교사 노동조합 위원장 장은미입니다. 특수교사 노조는 공교육을 정상화하고 학교 현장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공교육 회복 5법을 크게 환영합니다. 2023년 교사 대투쟁 이후 교권보호 5법이 마련되었지만 교육활동에 대한 법적 보호를 못 받고 있다는 응답이 1위를 차지할 만큼 현장의 선생님들은 여전히 교육 현장은 바뀐 것이 없다고 소리 높여 말합니다.
특수교사는 일반 학교 내 특수학급에서 장애 학생을 가르친다는 이유로 종종 일반 교사들보다도 더욱 교육활동 보호를 받기 힘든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장애 학생의 돌발 행동과 교권 침해 행동에 대한 구분이 쉽지 않고 돌발 행동에 대한 교사의 보호 활동이나 행동 중재를 위한 지원, 인력, 예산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특수교사는 장애 학생의 돌발 행동과 이에 대한 민원을 당연히 감내해야 한다는 차별적인 학교 내 인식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공교육 회복 5법으로 모든 교사들이 교육활동과 생활지도의 권한을 보장받아 학생 교육에 더욱 힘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학생들 역시 안전이 보장된 교육 환경에서 적극적인 교육활동을 통해 학습권을 보장받기를 기대합니다. 이 법안이 하루속히 교육 현장에 신속히 적용되어 공교육이 되살아나기를 바라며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발언해 주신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으로부터 1년 전에 서이초 선생님께서 교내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셔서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추락한 교권 문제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서이초 사건을 계기로 교권 추락이 본격적으로 사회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많은 교사들이 거리에 나와서 교권 보호를 외쳤죠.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함께 아파하고 또 함께 슬퍼해 주셨습니다. 서이초 사건 이후에 교권 확립에 대한 사회적 요구에 부응해서 국회에서는 교권보호 5법이 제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현장에는 달라진 것이 없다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학교 현장의 실질적인 요구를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실효성 있는 법안을 만들고 학교 현장에 안착될 수 있도록 오늘의 공교육 회복 5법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법안에 대해 그 내용과 함께 추진 취지를 다음과 같이 밝히겠습니다. 첫째, 교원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행법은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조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학교 현장에서 교육활동 침해 행위의 빈도와 정도가 무척 심각해짐에 따라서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느끼는 교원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원의 심리적 안정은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과 함께 안정적인 교육활동을 위해서 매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에 대한 체계적인 조치를 마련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는 교육감이 교원이 원활한 교육활동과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고 교원의 정신건강 실태에 관한 조사를 실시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둘째, 지역교권보호위원회의 역할을 강화하겠습니다. 현행법은 학교장이 피해 교원의 교육활동 침해 행위가 그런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 피해 교원을 위하여 보호와 분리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학교장이 이 조치를 지체하는 경우 피해 교원이 계속하여 교육활동 침해 행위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학교장의 보호 조치나 분리 조치가 이루어졌으나 그 조치가 미흡하여 피해 교원을 적절하게 보호할 수가 없다는 그런 목소리들이 계속적으로 제기되었었습니다. 이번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지역교권보호위원회가 학교장에게 보호와 분리 조치를 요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학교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은 관할청이 해당 조치를 미흡하게 하는 경우에 학교장에게 시정을 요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 행위 사실을 통보받은 학교장이 이를 지역교권보호위원회에 지체 없이 알리지 않은 경우에도 신고를 받는 관계기관이 대신하여 알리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세 번째, 교원의 학생교육, 지도 권한을 보호하겠습니다. 교원이 학생생활 지도와 교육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하루도 학부모 등의 민원과 과도한 간섭에 따른 피해를 겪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의한 교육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서는 학교에서 교원이 교육활동에 대한 보호와 학생 생활지도의 권한이 법령과 학교의 규칙에 따라 보장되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교원들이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더욱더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원활한 학교생활 지도를 위해 인력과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교폭력, 교권 침해 행위 등 학생을 분리해서 지도해야 하는 경우 등 다양한 활동이 발생하고 있으나 학교 내 인력 및 예산은 늘 그렇듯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발의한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는 교육감이 원활한 학교 생활 지도를, 학생생활 지도죠. 학생생활 지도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예산과 인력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근거 규정을 담았습니다.
다섯째, 교육활동 중 발생한 사고 및 위급사항에 대해 학교장 그리고 인솔교사가 안전사고 관리 지침에 따른 안전조치를 취한 경우에 부당한 책임을 경감하도록 했습니다. 학교장 및 인솔교사가 교육활동 중 발생한 사고 및 위급상황에 대해서 안전사고 관리 지침에 따라 즉시 안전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활동 중에 발생한 사고나 위급상황에 대해서는 형사상 책임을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발의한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따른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것이 아니면 형사상 책임을 지지 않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공교육 회복 5법을 오늘 함께 해주신 단체들과 함께 학교 현장의 실질적인 개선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